안녕하세요, 서애쿠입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죠? 이렇게 일교차가 크고 날씨가 건조해져서인지 피부 컨디션이 많이 예민해지고 또 오돌토돌한 좁쌀 여드름 같은 게 올라오더라고요. 이럴 때는 스킨케어 첫 단계부터 어떤 제품을 선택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저는 진정과 트러블 케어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쏘내추럴 어성식초 패드인데요. 현미를 1년간 발효한 흑초와 로즈마리, 라벤더, 티트리 세 가지를 배합한 발효 허브초 컴플렉스가 3만 ppm이 함유되어 있어서 이렇게 요즘 오돌토돌 올라오는 좁쌀 트러블 케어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쏘내추럴 비건 어성식초 진정 패드에는 문제성 피부 진정에 효과적인 청정지역 제주산 어성초 6만 ppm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유효 성분의 파괴를 최소화하는 한약 추출법으로 추출되어서 더 빠른 진정 케어를 도와주고요. 피부에 유익한 유산균이 함유되어 민감 피부의 밸런스를 케어해 문제성 피부가 건강한 피부로 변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니 피부 컨디션이 예민해지는 요즘에도 편하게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깐깐하기로 유명한 프랑스 비건 인증인 이브 인증을 완료한 제품으로 동물성 원료와 동물 실험을 배제한 비건 화장품입니다.
패키지를 개봉해보면 전용 집게가 들어있어 더 편하게 꺼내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저는 패드의 소재와 촉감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천연 펄프인 셀룰로스가 70%나 함유되어 있고 에센스액을 가득 머금고 있어서 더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닦토로 사용할 때는 스킨케어 첫 단계에서 피부결 방향으로 부드럽게 닦아내고 가볍게 두드려 흡수시켜주면 촉촉한 수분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건강한 피부 산도와 유사한 미산성 포뮬러이기 때문에 자극 없이 유수분 밸런스를 맞출 수 있어 더 편안하게 스킨케어를 시작할 수 있어요. 패드의 결을 따라 부드럽게 시트를 늘릴 수 있어서 이마와 턱과 같이 굴곡진 부위에 딱 맞게 변형해 사용도 가능하니까 빈틈없이 촉촉한 진정 케어에 활용하기도 좋답니다. 이렇게 어성식초 패드를 사용하고 나면 산뜻하면서 촉촉한 진정감이 그대로 느껴져서 외출하고 났을 때 빠른 진정 케어를 위해 꼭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오돌토돌한 피부에 매끈 진정을 도와주는 쏘내추럴 어성식초 패드를 만나봤는데요. 어성초와 발효식초가 더해진 제품이니만큼 요즘 트러블 케어와 진정 케어로 고민인 분들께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올게요. 안녕!